조이야, 엄마랑 산토끼 노래 불러볼까? 시작. 산토끼 토끼야, 어디를 가느냐? 깡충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?
제가 앞부분을 딱 해주네.
조이 안녕? 산토끼 토끼야, 어디를 가느냐? 깡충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? 너 앞부분만 부를래 진짜? 왜 그렇게 다운돼 있어?
테이프 안 한 거 있어요?
없어.
어우, 잘했어. 너무너무 잘했어요. 안녕? 응, 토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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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 산토끼 불러보자, 조이야. 시작. 산토끼 토끼야, 어디를 가느냐? 뛰면서 어까지 있어. 산토끼 토끼야, 어디를 가느냐? 끝까지 좀 불러줄래, 조이야? 어디를 가느냐는 왜 안 해? <laughs> 조이야! 안녕하세요. 어디를 가느냐? 아유, 잘했네요, 우리 조이. 왜 그렇게 다운돼 있어? 왜 그래? 제발 끝까지 좀 불러줄래, 조이야? 왜 그렇게 다운돼 있니? ASMR. 산토끼 토끼야, 어디를 가느냐? 아유, 잘했어요, 우리 조이. 조이 안녕? 사랑해. 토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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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. 아유, 잘하네. 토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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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. <laughs> 영감 왜 불러?
안녕하세요. 조이. 언니는 어디 있어요, 조이? 언니? 언니? 오, 그건 아빠 목소리예요? 그거는 언니 목소리인가? 언니 한 거야, 조이? 사랑해. 어우, 잘했어.